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어? 왜 취소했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11일 화요일 오전 7시 25분 출근 시작합니다. 오늘 출근 출발!
콜이 수신되었습니다.
첫콜 미래로 콜 잡힐까요?
콜 접수가 성공되었습니다. 고객 위치 확인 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첫콜 미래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네, 어디로 갈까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대전대학교 청관이.
혜전대학교요. 청관.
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딱 타시더니, 응, 저번에 봤던 분이네. 딱 말씀하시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여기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오늘 홍성역에도 차가 아직 10대 넘게 있네요, 그래도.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뭐야 지금?
네, 그 앞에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손님 타게 해서 돈 더 나오는데. 참, 자기가 잘못한 줄은 모르고 돌아가는 게 말입니까 진짜.
콜이 수신되었 콜 접수가 성공되었습니다.
호출이에요?
예, 미래로 콜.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예.
안전운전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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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어디로 갈까요?
내포 LH요.
내포 LH요.
착용해주세요.
아, 여기 앞에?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 세워드릴게요.
시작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놓고 내리는 거지? 없이 됐어 언니.
이제 내포 넘어왔으니까 홍성으로 넘어가는 콜 잡아서 집에 밥 먹으러 갈게요. 저를 홍성에 언제 보내줄지. 지금 11시 21분입니다.
가 눈에 띄었습니다. 콜이 수신되었습니다. 콜 접수가 성공되었습니다. 고객 위치 확인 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라도 가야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네, 여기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카카오티
네, 감사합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방금 미치겠다. 천안아산역 걸리고 홍성역 뜨는데 눌렀는데도 안 열리네 이거. 아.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도교육청에서 금마면 가보겠습니다. 금마면이면 집 방향이니까 가보겠습니다. 제발 취소하지 마세요. 저 좀 전에 천안 빠꾸 먹어가지고 지금 조금 우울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들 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네, 금방 왔습니다. 중간에 잠깐 편의점 가신다고 이거 하나 먹으라고 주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집으로 가서 밥을 먹고 나가 볼게요.
콜이 수신되었습니다. 콜 접수가 성공되었습니다.
뭐야?
고객 위치 확인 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삼촌, 콜?
네, 미래로콜이요.
네네.
아니, 반대편에 돼갖고.
근데 여기, 아유.
저기 장터치킨.
네?
장터치킨.
저기 장터치킨이요? 삼촌, 왜 이렇게 이뻐?
우리 미안하네.
삼촌, 왜 이렇게 이뻐?
<laughs>
야, 참 어린데? 열심히 한다. 예. 고맙다. 열심히 하는 것도 고마운 거야. 그래도.
주공 2차 앞에 있는 장터치킨이요.
응, 삼촌 열심히 해.
네.
진짜 고마운 거야, 이거는.
뭘 아깝대 또. 아니, 나 진짜.
안 좋고 아직 안 갚을 것이고? 내일까지야. 내가 입이 4시 반까지야, 4시까지야. 근데 잘 해야 돼. 왜? 딸내미 일단 대학교 들어가야 돼. 어쨌든 어쨌든. 여기 장터 앞에요.
네.
고생하셨어요.
차를 주라.
얼른 가요.
네, 여기서 헤어드릴게요.
많이 내려.
네, 감사합니다.
삼촌 많이 벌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사람은 얼굴 이쁘게 태어나야 돼. 들어가요.
네, 내려드렸고요. 우버로 순천향대 잡았습니다. 아산에 있는 학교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짝짝. 와, 오늘 20만원 그냥 넘겠고요. 아산 순천향대 콜 잡았습니다. 어? 왜 취소했죠? 오늘 됐다. 우버 가보겠습니다. 순천향대학교.
내가 먼저 탈게. 오빠 다리 불편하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쪽인가 오른쪽?
네, 출발할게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엄청 복잡하다. 괜히 클릭 한번 잘못해갖고 5만 원 날라가. <laughs> 카드로 했으면 될걸. 여긴가요? 여기?
네, 여기 오른쪽 보시면.
네. 오빠 천천히 내려. 목발 짚고 내려. 다리에 힘든데 그렇게 하지 말고.
8,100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홍성에서 순천향대학교 병원 왔습니다. 한 달여 만에 천안 와보네요. 오늘은 저녁 영업 조금 편하게 할 수 있겠네요. 전 이제 홍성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쉴게요?
아, 네, 상관없어요. 네.
아예. 아니, 저 보름날이라 윤날 이거 예. 이해하셔야죠? 아니, 가까운데. 아니, 예.
어디로 갈까요?
아, 예.
안전운전하세요.
아, 어디로 갈까요?
사관이 목탕이요? 예, 앞이.
사거리 목욕탕?
예, 저, 예, 예. 전화 왔네. 식구도. 좀 더 올라가세요.
일로 올라가요?
예, 예, 예.
네.
아, 여기 좀만 더 올라가셔야 돼요. 저 차 앞이, 예.
여기 세울까요? 여기 세울까요?
예, 예. 예,
도착하였습니다.
콜 대기를
4,200원 나왔습니다.
예. 아, 술 먹을 때는 지갑 다 안 갖고. 아이고, 맨날 지갑 이어뻐 갖고. 근데 현금, 아, 그냥 대충 할 것만 갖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사장님 여기.
예. <laughs> 네, 수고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뒤에 타, 뒤에 타. 뒤에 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영 아파트야.
좌석
거기 GS 편의점 거기 앞에 내려주세요.
GS 편의점이요?
설정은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네.
아, 여기 있어. 네. 아니야, 이걸로요.
아, 여기 있어.
네, 세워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여기 현금 드리면 좋죠?
아, 네.
카드로 할까요?
아니, 카드 네.
현금 괜찮죠? 아니야, 현금이 더 좋지.
4,100원 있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안 돼, 일로 와.
콜이 수신되었습니다. 콜 접수가 성공되었습니다. 고객 위치 확인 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네, 어디로 갈까요?
주공 거기 더마트 알죠?
더마트요.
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좀 쳐주시면 되겠네.
도착하였습니다.
뭐,
요금은 10,300원입니다.
네.
잔액이 부족합니다.
뭐?
아니요, 이거 한번 선불카드 있는 건 이렇게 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2월 11일 화요일 현재 시간 오후 10시 34분입니다. 영업 마감 해볼게요. 오늘 총 운행거리는 335km, 운행시간은 13시간 30분, 오늘 총 운행 횟수는 37번, 총 오늘 시간당 금액은 25,000원 했습니다. 간만에 25,000원 찍었습니다. 아, 평일에 이렇게 찍기 힘든데 오늘 기분 좋게 집에 들어가고요. 오늘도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출근하겠습니다. 안녕.